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디에 왔냐? 바로 마니산에 왔습니다. 우! 오늘 또 제가 여기는 네 번째 오늘 오는 건데 오늘 특별 게스트를 모셔봤습니다. <laughs> 오희준 배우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와, 사람 너무 많은데 너 대단하다 진짜. 네, 안녕하세요. 저는 초보, 초보 산악인 오희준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변민서 친구한테 어, 등산 유튜브에 대해서 좀 배우려고 한번 이렇게 쫓아오게 됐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아줌마같이 나오네. <laughs> 어.
괜찮아. 전문 산악인 같아.
아, 그래?
어. 오늘 이렇게 오희준 배우님과 함께 등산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한번 가보실까요?
네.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야?
고고!
이렇게, 이렇게? 아, 이쪽이지?
고고! 이렇게 해주면 돼.
어. 오. 네.
그럼 오늘의 등산 코스를 확인해 볼까요? 오늘의 등산 코스는 마니산 매표소에서 시작해 단군로, 참성단, 정상을 찍고 계단로로 내려와서 마니산 매표소로 원점 회귀하는 코스입니다.
없잖아, 구독자가.
오빠?
음.
오빠? 오빠 구독자 있잖아, 그래도. 없진 않잖아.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낚시 좋아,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구독해주세요. <laughs> 등산은 많이, 평소에 많이 하시나요?
등산, 어, 거의
응.
필 받으면 일주일에 한 네다섯 번? 집 뒤?
아, 와.
한, 한 시간 코스? 올라갔다 내려왔다.
그래도 그게 쉬운 게 아닌데.
그런 날은 이제 헬스장과 웨이트 안 하고 그냥 그걸로 하루 끝.
응. 어.
근데 거의 그렇게 가면 거의 뛰다시피 가니까.
그래도, 응. 그러니까 나는 유산소 진짜 많이 되는 것 같아.
음.
등산할 때.
그리고 북한산?
응. 북한산?
북한산이랑 집 근처에 이제 계양산이라고 거기 자주 가고.
응. 응. 오.
그리고
응.
이천구 년에 제대하고 서울 올라왔는데 너무 일이 없어서 일월 일일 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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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북한산 가서 항상 이렇게 기도하고 내려왔어. 근데 그때부터 뭔가 그것 때문인지 일이 조금씩 잘 돼서 그래서,
아, 진짜? 오. 북한산의 기운과 잘 맞나 보다.
그래서 항상 갔었는데 작년에 이제 촬영 때문에 못 갔는데 아, 못 가서 그런지 좀 잘 안 풀려.
응. 응. 응.
그래서 이번에 계양산으로 갔다 왔다.
아, 진짜?
응.
일월 일일 날 또 파이팅을 외치고 왔지.
아, 맞다, 맞다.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 괜히 아 거기 안 갔다 와서 잘 안 되나? <laughs> 약간 그런 거?
북한산을 갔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나는 북한산 기운이랑 좀 맞는데
그러니까.
어디로 가냐?
여기 보면 단군로로 갈, 갔다가 우리는 계단로로 내려올 거라서 우선 단군로로 가시면 됩니다.
응. 그럼 일로 가야 되네? 오케이. 저분들은 어디 가신 거지?
화장실 가시는 것 같아.
아,
<laughs> 나만 따라와. 나 여기 네 번이나 왔다고.
알았어.
마니산은 처음이시라고.
마니산은 여기 밑에 근처 강화도 낚시 왔다가 화장실만 <laughs> 지나가다 이렇게 공정 화장실이니까.
음. <laughs> 맞아. 안 미끄러웠어?
어, 지금 뭐야? 근데 이거 뭔가 넥슬라이스 할 것처럼 지금 뭐 칠 조심하라는 게 아니라 지금.
아, 오빠. <laughs> 나 균형 잡고 있는 거야, 이거.
그래. 아니 미끄럽다면서 자꾸 나 이쪽으로 보내. 어, 오케이.
아, 미안. 아이젠 안 껴도 되겠지? 지금?
아, 지금까지 아이젠 차본 적이 없습니다.
응. 아니, 근데 아까 그 매표소 직원분도 아이젠 챙겨오셨어요? 이랬잖아.
아,
필요하다는 거야, 그게.
그치, 안전을 위해서는 필요한데 지금 없어도 될 것 같은데.
그치. 약간 허세 있으신 것 같아요. 등산 스틱도 <laughs> 필요 없다고.
일단 살려달라고 할 수도 있어.
등산 스틱 하나 빌려드릴게요.
아,
에이, 에이, 에이. 받아, 받아, 받으세요.
정,
등산을 자주 하신다고 하셨는데, 등산을 하면 혹시 좋은 점이나,
네. 좋은 점?
응.
음. 그 왜, 아니, 뭔가 실내에서 하는 뭐 기구 운동이나 뭔가 유산소 이런 거는 답답하고, 근데 이렇게 광합성도 하고, 그리고 산에 오시는 분들 이렇게 인사하면은 화내시는 분은 한 분 없어, 진짜.
등산을 왜 하시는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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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laughs>
다 되게 반갑게 인사해 주시고.
그치.
어. 그리고 또 젊은 친구가 또 부지런하게 아침에 산에 온다고 또, 어.
맞아, 맞아. 맞아. 좋아하시지, 어르신들이. 아이고, 젊은 친구가.
그러면 또 괜히 또 그냥 걸어도 될 거 막 이렇게 뛰게 되고 막 그런, 그런 거지.
<laughs>
그럼 나도 하나 질문.
뭐, 뭐, 뭐.
근데 이제 이렇게 뭐 브이로그 유튜브 하여튼 이렇게 등산하는 거 찍잖아.
어. 네네.
근데 우리나라 산이 엄청 많잖아.
그치.
거의 다 돌아볼 생각인지 그런 것도 엄청 많으니까 그거 다 뭔가 정복하고 싶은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야.
어. 아, 그치.
산악인들 그러던데.
맞아. 그런 게 있지. 근데 막 이렇게 모든 산을 다 가서 정복하고 싶다는 아니지만 그냥 그 산마다의 매력은 다 다른 건 너무 알겠어.
어.
그래서 그냥 가보고 싶다.
그 산은 어떠, 어떨까? 이렇게. 아, 궁금해서 가보고 싶다.
다 너처럼 이렇게 시작해서 저렇게 산악회가 생기고, 어? 빨주노초 파란 뭐 어디?
<laughs> 산악회.
아, 되게 중요한 거야.
일 점 일 점 일 점.
어.
아니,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조금만, 조금만.
어.
근데 오빠 무슨 보온병이 와 겁나 크네?
컵라면 먹으려면 이 정도는 돼야지.
컵라면 가져왔어?
아, 안 갖고 다녀.
아씨, 아니, <laughs> 왜 사람 계속 기대하게 만들어.
아니, 쓰레기 생기잖아. 오늘 그냥 러프하게 왔어.
러프하게 온 게 그거야?
어. 지금 한 삼분의 일 왔나, 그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온 거 같아.
진짜 안 높네, 산이.
어, 산이 안 높아.
응.
어. 어, 눈 이쁘다. 눈 이쁘지 않아? 이런 거 감흥 없어? 어, 어, 어. <laughs> 아, 오빠 근데 내가 잡으려고 잡은 게 아니라.
어.
알지?
어.
나 오빠 살려주려고 잡은 거다.
그래, 나.
미, 미안.
야, 왜 조심해.
장갑 끼고 만졌어.
어. 야, 너 아니었으면 근데 나 밸런스 못 잡았.
그치. 나, 나도 나 살자고 잡은 거거든?
아, 내가 너 치고 갈까봐?
<laughs> 어?
어.
아, 이쁘다, 여기.
아니, 근데 여기 몇 번 와봤다며.
근데 여기 겨울엔 처음 와봤어. 여기로 갈 수 있나?
어. 내가 가는 길이 길이지 뭐.
오빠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 밑으로 가야 되잖아, 여기 옆으로.
아, 못 가? 아, 낭떨어지네? 너 밑에 봐.
오빠 거기로 오게?
아니야.
거기 추락주의라고 적혀있다.
아, 거기.
와, 어떻게 내려왔어?
그냥 뛰어서.
뛰어, 뛰었어?
야, 여기는 진짜 금방 가겠다, 정상이잖아.
여기 이쁘지, 이 산.
일단은 괜찮은 것 같아. 코스가 아주 마음에 들어.
코스가?
응.
오빠도 등산을 많이 하잖아.
응.
그러면 오빠가 갔을 때 이 산 진짜 좋았다 이런 산이 있었어?
나는 울릉도.
울릉도?
울릉도 사 박 오 일 갔는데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풍랑주의보 떠서 한 사 박 오 일 더 있었는데 고립돼가지고 이제 숙박비가 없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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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거기 엄청 비싸단 말이야.
응, 응. 진짜?
근데 거기 사장님이 이제 고로쇠 물 이런 거 채취해서 그런 거 장사하시는데 그, 그때 따라갔다가 산 정상을 가버렸어.
응. 응. 어.
근데 너무 좋더라고.
좋을 것 같아. 거기엔 또 다 바다일 거 아니야.
사방이
그니까. 아씨. 나도 섬에, 섬에 그런 산 한번 가보고 싶다. 오빠, 나 아이젠 빼야 될 것 같지?
어, 여, 여기는 눈 이제 없을 것 같은데? 빼고 가자, 그럼.
아, 지네. 근데 오빠는 낚시를 배스만 다녀?
아. 아니, 뭐, 바다도 가끔씩 하는데,
응? 내가 장갑을 어디서 뒀지?
가방에, 정신 차리세요.
<laughs> 가방에 넣었어?
가방에 넣었지 않았냐? 가방에 넣었어.
아, 가방에 넣었어? 한 번 빼주라.
어. 손 많이 가는 친구네.
내가 언제 넣었지? 무의식에서 넣었나 보다. 있어? 오, 오.
아, 잠깐, 저, 한짝 더 있는 거 아니야?
어, 한쪽 더 있어. 아, 시원해. 오.
자, 손 많이 가네.
<laughs> 오빠, 그런 말 하지 마!
<laughs>
나 혼자서 잘하니까 제발 그런 말 하지 마. 사람들이 진짜 나 손 많이 가는 줄 알잖아.
어.
착각하잖아.
아, 진짜? 어, 언니도 그랬던 것 같은데?
<laughs> 우리 언니가 <laughs> 하는 말이야.
그지?
어.
야, 진짜 뭐 거의 날다람쥐들이시네. 그냥 막 순식간에 계속 엎, 지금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는데, 와, 저분들.
<laughs> 날다람쥐. 맞아. 맞지? 먹을 거 다 드시고, 쉴 거 다 하시고.
어, 아니, 분명히 방금 김밥 까서 드시는 거 봤는데 다 먹고 금방 또 올라갔어.
아니야, 아직 정상 아니고.
비정상이.
여기는 오빠 view를 볼 수 있는데요.
음.
와! 와. 어디가 바다야?
이거 앞에 다 바다.
저기 바다지?
어.
아, 그래, 바다 있었던 것 같아. 아, 이 미세먼지 많으면 진짜 좋을 텐데.
거기가 정상이다.
맞아. 내가 거의 정상 다 왔어, 오빠. 마니산 참, 참성단까지 영 점 팔 킬로미터 남았고, 이제 정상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 이제 뭐 장난 아닌데? 약간 뭔가 익스트림 코스 약간.
뭐가? <laughs> 오빠, 근데 나도 이런 데 좋아하거든?
어우, 나, 나 이런 데 좋아해. 응.
근데 이게 짧아, 여기는.
아.
이게 다야. <laughs>
아, 끝이야? 잠깐 맛만 보네, 그럼.
맛만 보는 거지. 오빠 이런 거 좋아하면 좀 힘든 산 갈 걸 그랬다.
그래서 도봉산 이런 데 좋아하는데, 아, 근데 북한산은 그 계단길?
응. 응. 어.
아, 그쪽은 내려올 때 무릎이 아파. 올라갈 때는 안 힘든데.
응. 아.
이야.
와. 여기 날씨 좋으면 근데 view가 진짜 좋거든.
어. 저기 뭐 공사하냐?
어, 그러게? 무슨 소리가 들리냐?
산에서 드릴 소리가 나네.
와, 여기 엄청 좋다.
아, 청계산 계단길이잖아, 거기. 응. 나는, 난 걔가 혼자 온다고? 그냥 길강아지 아니야, 오빠? 나쁘지 않지 않아? 우와, 오빠. 어, 오빠 여기야, 여기.
정상이야?
정상이야, 여기.
아, 저기.
와, 도착했습니다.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마지막. 오늘 같이 등산해본 기, 기분이 어떠신가요?
어, 일단 처음 온 산이고 해서 뭔가 새롭고 그러니까 재밌었던 것 같고, 여기 코스도 그렇게 위험하지도 않고, 네, 딱 좋았던 것 같아요. 사람이 많네.
그거 해줘, 그거.
뭐? 그게 뭐야?
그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이렇게.
응.
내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같이 하면 돼.
응. 알았어.
구독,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
아, 안 맞네. 제 걸로 오세요.